안녕하세요, 모베러 여러분. 십이월 패치노트 미리 보기로 찾아온 모베러분들의 누나 정다영 아나운서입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서운 토끼로부터의 탈출, 그리고 지난 시월 픽업 라떼 모드 이벤트에서 열화와 같은 성원을 보내주신 모베러분들을 위한 인기 모드 재출시까지 모베러분들의 취향 저격 모드는 과연 무엇일지 궁금한데요. 자세한 모드 설명까지 꾹꾹 눌러 담은 십이월 패치노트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우리 모두를 긴장시킬 거대 토끼가 등장했습니다. 신규 모드 데스래빗 서바이벌 모드는 아케이드 모드 창에서 선택하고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해당 모드를 즐기고 싶은 모베러분들은 커스텀 방카드로 해당 모드를 생성해서 친구들과 함께 플레이하는 것도 가능해요. 데스래빗 서바이벌에 입장하게 되면 모두 다른 번호의 파란 체육복을 입게 됩니다. 라운드 시작 대기 시간이 모두 지나면 게임이 시작되며 거대 토끼의 눈을 피해 다른 유저들보다 더 빠르게 결승선에 통과하면 됩니다. 토끼가 고개를 돌렸을 때 조금이라도 움직이면 바로 죽게 되니 조심하세요. 주어진 시간이 지나거나 참가자 모두 죽으면 게임이 종료되고 총 삼 라운드간 진행이 됩니다. 결승선에 통과하지 못하고 죽은 참가자들은 모두 백 초로 소모 시간이 환산되며 총 소모 시간이 적을수록, 즉 결승선을 빠르게 많이 통과할수록 게임에서 이길 확률이 높아집니다. 친구들과 함께 거대 토끼로부터 살아남아 보세요. 십이월 육일부터 많은 모베러분들이 좋아해 주셨던 메트로 로얄 모드가 재오픈합니다. 메트로 로얄 모드는 클래식 모드와 달리 게임 시작 전 장비를 선택하며 모든 메트로 로얄 아이템은 해당 모드 창고에 저장됩니다. 메트로 로얄 모드는 전투에 입장하여 많은 아이템을 파밍할 수 있으며 승리 조건은 간단한데요. 전투에 입장하여 미니맵에 표시된 복귀 지점까지 무사히 돌아오면 됩니다. 복귀 지점으로 돌아오는 도중 다른 플레이어를 만날 수 있으며 죽게 되면 파밍했던 아이템은 물론 전투 전 준비했던 모든 아이템들이 사라지니까 조심하셔야 해요. 전투에서 모은 아이템들은 복귀한 뒤 상점에 판매할 수 있으며 판매를 통해 얻은 메트로 캐시를 통해 더 좋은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지하갱도, 보스 몬스터, 그리고 많은 플레이어 사이에서 살아남아 복귀하세요. 십이월 구일부터 매주 목금토 좀비들이 모베러분들을 찾아옵니다. 다른 플레이어로부터 살아남아야 할 뿐만 아니라 맵 곳곳에 나타나는 좀비를 처치하며 살아남아야 합니다. 좀비를 처치할 경우 킬알림과 함께 아이템을 드롭합니다. 친구들과 누가 더 많은 좀비를 죽였는지 겨뤄보세요. 일정 시간마다 맵 곳곳에는 좀 더 강력한 좀비, 파이먼이 등장하며 파이먼은 강력한 데미지를 자랑합니다.
파티원들과 함께 파이몬을 잡고 더 좋은 아이템을 파밍해보세요. 고급 아이템은 물론 화염 방사기 혹은 알피지 세븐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좀비와 플레이어 사이에서 끝까지 살아남아 최후의 승자가 되어보세요. 바이러스 인펙션 또한 새벽의 저주와 동일하게 십이월 구일부터 매주 목금토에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총 삼 라운드로 구성된 바이러스 인펙션 모드는 라운드마다 랜덤으로 플레이어를 인간과 좀비로 나눕니다. 좀비는 강화제를 획득하거나 인간을 감염시키면 좀비왕으로 변신할 수 있고, 인간의 경우 최후에 세 명이 생존했을 때 영웅으로 변신합니다. 인간 영웅이 등장하는 시기부터는 좀비와 인간 서로 죽일 수 있는 상태가 되며 자기장이 생성됩니다. 좀비는 모든 인간을 감염시키면 해당 라운드에서 승리하며 인간이 좀비를 모두 잡거나 제한 시간 내에 한 명이라도 생존한다면 해당 라운드를 승리합니다. 바이러스 인펙션 모드에서 최고의 생존자 그리고 최고의 좀비가 되어보세요. 십이월 십삼일부터 매주 월, 토, 일에는 탈 것을 타고 재미있게 전투를 즐길 수 있는 헤비 머신건 이 점 영이 모배 여러분들을 찾아옵니다. 에란겔 상공을 비행할 수 있는 헬리콥터 그리고 중화력 무기들로 무장한 차량들을 경험하고 여러가지 중화력 무기들을 이용해 적들을 제거해보세요. 미니맵에는 슈퍼 무기 상자의 위치가 표시되는데 일정 시간이 지나면 등장하며 고급 아이템이 등장하는 비밀스러운 공간도 있으니 꼭 찾아보세요. 우리 팀이 죽었다고 상심하지 마세요. 헤비 머신건 이 점 영에서는 죽은 팀원 시체 상자에서 아이디 카드만 챙겨온다면 맵 곳곳에 있는 통신탑을 통해 부활시킬 수 있습니다. 고급 통신탑에서는 여러 번 부활이 가능하니 죽었다 해도 끝까지 포기하지 마세요. 십이월 십사일부터 매주 화수토에는 룬테마 모드가 등장합니다. 룬테마 모드 입장 시 시작섬에서 runestone 선택창이 나타나며 한 가지 runestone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각 룬에는 소환 스킬과 강화 스킬이 하나씩 존재하는데요. 첫 번째, 바람의 룬 선택 시 탄약 피해를 줄여주는 바람 장막을 소환할 수 있고 이동 및 재장전 속도를 높이는 바람의 움직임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화염의 룬 선택 시 앞으로 이동하며 적에게 화염 피해를 주는 화염바퀴 한 개를 소환할 수 있으며 적중 시 일정 시간 적의 체력을 감소시키는 작열 탄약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극한의 룬 선택 시 엄폐 역할을 하는 얼음 장벽을 소환할 수 있으며 적중 시 적의 회복 효과를 하락시키는 빙결 탄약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runestone 선택에 따른 상성도 존재하기 때문에 풀 스쿼드로 룬테마 모드를 즐기고 계시다면 각자 다른 runestone을 선택하는 것도 전략이 될 수 있겠네요. 영구제 스킨들을 획득할 수 있는 십이월 인게임 이벤트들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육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사일까지 영구제 스카 엘 스킨을 획득할 수 있는 이십 일 출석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이십 일 동안 꾸준히 출석만 해도 영구제 스킨을 받을 수 있다는 점 절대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십이월 십칠일부터 겨울 열매 교환소가 열립니다. 겨울 열매는 플레이 이벤트를 통해 획득할 수 있으며 모은 겨울 열매로 다양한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 한정 아이템, 산타 토끼 테두리, 그리고 골든 루돌프 세트까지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오늘 준비한 십이월 패치노트 미리 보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거대 토끼로부터 생존이 필요한 데스래빗 서바이벌 모드부터 여러가지 재출시 모드들까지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관련된 최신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공식 채널 구독하는 거 잊지 않으셨죠? 아직 구독을 하지 않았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모배 여러분들의 누나 정다영 아나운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